배우라는 직업이 있으신데 장사를 하신 이유가 뭐예요?
보통의 배우들이 생각만큼 일이 많지 않아요. 사람이 생활비를 벌어야지 어디 가서 오디션을 보더라도 당당하게 볼 수 있고.
이거 일본은 뭐예요?
우리 해외에서 외국인들 많이 오시거든요. 일본 분들이 오시면 일본 깃발을 꼽아요. 외국인들이 신기할 정도로 많이 찾아오시고 그래서 자부심 갖고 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어, 혹시
송가인이여라. 제목이 성공 스토리라고요?
네.
오빠가 성공해가지고 너무 좋아요. 오빠 이렇게까지 잘 될 줄 정말 상상도 못했거든요.
배우는 레디 액션의 순간 나도 모르게 뭔가가 정신없이 나오는 게 진정한 연기고, 우리가 고객을 대하는 것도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우리 고객을 봤을 때 나도 모르게 내 몸이 반응해서 하는 게 장사의 애드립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우리가 배우라는 꿈도 꾸고 있고 다 각자의 꿈이 있잖아요.
네.
요즘 경기도 어렵고 힘들다고 하는데 꿈을 잃지 않고 긍정의 힘으로 희망차게 이겨내시길 저는 응원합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 참진, 진 전복 삼계탕을 운영하고 있는 유장영입니다. 나이는 마흔셋이고요. 반갑습니다. 장사한 지는 십이 년 됐고요. 진전복 삼계탕이라는 브랜드를 만든 건 한 육 년 반 정도?
배우님이라고 들었었거든요. 어떤 작품 활동하셨던 거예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렇게 유명하진 않아요. 배우 활동을 한 연극부터 한 십칠 년 했는데 가장 최근에 연속극 무한제국에서 조본부장, 그리고 플레이어 투 매니저 역할, 예능도 좀 했었고요. 그것보다 아침부터 이렇게 분주하게 일하고 지내는 게 좋아요.
가게 이름을 진전복 삼계탕으로 지으신 이유가 뭐예요? <laughs>
삼계탕이 보양식이잖아요. 오래오래 정말 정성들이 끓여야 되는 음식이다 보니까 더 건강을 생각하는 음식이라서 진짜 제대로 끓이자, 진짜 좋은 걸 드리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저희가 저기, 저희 매장 앞이에요.
아,
매장 앞은 항상 깨끗해야 돼요. 손님들이 우리보다 더 잘 보시기 때문에 항상 매장 앞은 좀 깨끗해야 돼요. 어, 여기는 강남구에 위치하고 있는 논현동에서도 학동역 쪽이고요. 메인 거리라기보다 조금 서울세관과 학동역 사이에 이면?
원래 장사할 때는 번화가나 사람들 많은 데 차리잖아요.
네네.
이렇게 이면에다가 차리신 이유가 뭐예요?
보양식이잖아요. 찾아오는 음식, 먹고 싶을 때 생각나는 음식, 내가 음식만 잘 만든다면 고객분들이 분명히 찾아서 오실 수 있겠구나. 임대료나 보증금이나 살짝 라이트한 쪽으로 좀 찾았던 것 같아요.
그럼 여기는 월세가 어떻게 되세요?
임대료는 여기는 오백 중후반대에 형성되어 있어요. 보증금은 일억입니다. 권리금은 부동산 중개 수수료 빼고 없었던 것 같아요.
강남인데 권리금이 없었어요?
잘 찾아보면은 굳이 메인 상권이 아니더라도 좋은 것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임대료가 조금 있었는데 매장이 커요. 아, 요거는 이제 연극 포스터인데 저희 선배님들이 하신 연극이고요.
아, 그 홍보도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그쵸. 여기가 이제 룸인데
네.
보시면은 꽤 커요. 이렇게.
되게 멀지 않아요?
오, 엄청 멀어요.
안녕하세요. 이거는 완도 청산도 사진이고요. 제가 삼계탕집을 처음 오픈할 때 거기에 직접 내려가서 찍은 사진이에요. 고향이 완도입니다. 저는. 어머님이 전복을 키우고 아들이 팝니다. 네.
아, 어머님이 전복 양식하시는 거예요?
네네.
아, 대박이네요.
고생 많이 하셨죠. 시장 노점부터 하셔가지고 지금까지도 수산업에 종사하고 계시는데 열심히 하신 만큼 되게 자랑스럽고 존경하고 성공도 하셨어요.
그 막 아드님이 어머니 사업을 활용하셔서 이렇게 장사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쵸. 너무나 감사한 조건이고 그만큼 좋은 전복으로 삼계탕을 끓일 수 있다는 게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이제 이제는 제가 이제 열심히 더 해서 돌려드려야 할 시기가 오지 않았나. 그래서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반 지하, 지하예요. 일 층 같은 지하인데 이렇게 슬로프를 만들어 놔요.
네.
이렇게 혹시라도 몸 불편하신 분들, 장애우분들 휠체어도 들어올 수 있는 매장을 항상 만들고 싶거든요. 저는 문턱이 없는 식당을 생각하면서 매장을 오픈하는 것 같아요.
네.
고객님들이 직접 조금씩 이제 추가 반찬 이용하시는데 천 원을 부과가 아니라 천 원을 할인해드려요. 아끼려고 한다고 해서 아껴지는 게 아니라 서로의 공감대를 형성해야 된다.
음.
저희도 반찬 덜 나가면은 아껴지지만 고객님의 지갑도 아껴진다. 환경도 생각해지잖아요. 저 이제 전복 차에 실어야 되거든요. 이거는 백화점 납품용 전복이고요. 진전복 삼계탕에서 쓰는 전복은 완도에서 우리 매장에서 쓰기 편하게 직접 살아있는 전복을 세척해서 비리지 않게 자숙을 해서 보내드려요, 매장으로. 예전에는 수족관에서 전복을 떼가지고 닦고 이렇게 매장에서 찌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시스템이 좀 만들어져서 수족관에서 잡고 닦고 안 해도 돼요. 짜잔!
어, 우와.
장난 아니죠?
예.
이게 바로 완도에서 갓 올라온 싱싱한 전복입니다. 어머님이 키우시고 유통하시는 전복이죠.
배우라는 직업이 있으신데 장사를 하신 이유가 뭐예요?
작품이 많이 들어오는 유명하신 분들, 스타분들은 꾸준하게 스케줄에 벅차실 수도 있는데 보통의 배우들이 생각만큼 일이 많지 않아요. 이면에는 항상 이런 생활비 걱정도 하고 나이가 먹을수록 가족도 챙겨야 되는데 규칙적인 수익들이 발생을 못하는 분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장사를 하신다거나 투잡을 하신다거나 그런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네.
저희 매장에는 모델 출신, 배우 출신 친구들이 정말 열심히 일해요. 그래서 촬영이 있거나 스케줄이 있으면은 가서 잘 됐으면 좋겠고, 물론 이제 다 나가버려서 없을 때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겪었던 경험이기 때문에 그들의 꿈을 존중해주고 싶고 생활비를 좀 벌었으면 좋겠고, 사람이 생활비를 벌어야지 어디 가서 오디션을 보더라도 당당하게 볼 수 있고, 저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뽑아주십시오. 캐스팅 한번 해주십시오. 잘하겠습니다. 이렇게 에너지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열심히 사는 거는 누구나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드라마나 티비에 나오는 배우들은 돈을 좀 많이 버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좀 다른가 보네요.
잘 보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지 못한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다고 해서 뭐 그 직업이 나쁘다 좋다 그건 아니에요. 꿈이 있으면 도전을 해야 되고 당연히. 하지만 너무 또 외롭게 도전하지 말자. 우리가 어느 정도 맛있는 것도 한 번씩 사 먹을 수 있는 능력을 좀 갖추고 우리를 위해서도 뭔가 시간을 가지면서 꿈을 찾아갔으면 좋겠다. 백화점에 전복 납품하러 도착했습니다. L 백화점이고요. <laughs> L, L 백화점 롯데 열여섯 개 싣고 왔어요.
L? 네.
그럼 되죠?
네. 다 내리신 거예요?
네, 지금 또 가야 될 때 바빠요. 한가하면 돈 쓸 연구한다. 바빠야 된다.
어.
다음 일정으로 이동할게요.
이제 도착한 거예요?
네, 성남의 저희 진전복 삼계탕의 육수 공장입니다.
가게가 서울에 있는데요. 이렇게 성남까지 이렇게 멀리 만든 이유가 있으세요?
가성비? 원래 매장에서 육수를 다 열 시간씩 끓였어요. 매장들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매장에서 다 감당을 못해요. 지금 일곱 개니까 앞으로 더 많아질 것 같아서 미리 준비를 하자 해서 공장에서 끓인 지 벌써 한 일 년 반 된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육수 끓이는 거 찍으시려면 모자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이렇게. <laughs> 위생화를 한 번 더 갈아주시면. 육수 끓이는 거 보러 가실까요? 저희가 저희 보시면은 육수 이렇게 생산되고 있고요. 와, 각종 저희만의 약재와 정말 좋은 것만 넣고 조미를 전혀 넣지 않고 이렇게 육수를 열 시간을 끓여야지만 그 맛이 우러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원래 삼계탕이 만들기 어려운 음식이 아니에요?
만들기 어렵죠. 많은 시행착오를 통해서 공장까지 오게 됐고 그 맛을 그대로 유지해서 간소화시켜서 음식을 만들 수 있게. 매장에서 이렇게 육수를 끓이려면 힘들어요. 그리고 매장에서 힘든 거를 이렇게 우리가 여기서 다 해결을 해드린다. 맛은 더 맛있고 정성도 더 들여서. 다시 매장으로 가야죠.
자영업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
네.
삼계탕집을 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아버지가 이제 건강하신 분이었는데 뇌경색으로 쓰러지셔가지고 한 십삼 년째 병원에 계시는데 아버지 뵈러 갔을 때 휠체어를 타고 아버지 모시고 나와서 삼계탕집 가서 뜨끈한 국물에 부드러운 닭다리살 같은 거 발라서 드리고 그러면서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아, 이렇게 건강한 음식을 만들어서 팔면은 좋겠다. 또 어머님은 완도에서 전복을 키우시고 유통하시고 이게 삼십 년이 넘으셨으니까 또 어머님도 연세가 있으시니까 이제 어머님을 어떻게 하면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어머님이 하시는 것에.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 기존에 삼계탕 집들이 있었지만 나는 전복을 특화한 전복 삼계탕, 그걸 어떻게 참 진짜를 써서 진짜 좋은 음식을, 좋은 삼계탕을 팔자. 우리 진전복 삼계탕에는 아빠도 담겨있고 엄마도 담겨있고 그렇게 시작했죠.
반갑습니다. 안쪽으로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외진 곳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손님들이 우르르 들어오시네요.
삼계탕은 특식에 가깝잖아요. 건강식. 그래서 조금 이면에 있어도 아, 나 오늘 삼계탕 먹어야겠어. 찾아오신다. 찾아오시기 때문에 저희가 잘 응대만 하고 맛있게만 끓이면은 재방문은 항상 이렇게 더 이루어질 수 있다.
오늘은 무슨 모임으로 오신 거예요?
낮술.
인삼주가 정말 맛있어요.
네.
대낮부터 술 드시는 거예요?
일찍 마시고 일찍 헤어지자.
네, 일찍, 네.
주변에 다른 가게들도 엄청 많은데 삼계탕집을 드시러 오신 이유가 뭐예요? 아,
해장의 느낌을 정말 잘 주더라고요.
회복하고 또 마시고 회복하고 또 마시고.
여기 위치가 엄청 외진 곳에 있다고 들었거든요. 이걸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맛있으면 숨겨놔도 다 찾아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근데 삼계탕집은 보통 여름에만 잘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다들 삼계탕집은 여름에 벌어서 겨울을 난다 그런 말씀들 하시는데 저희는 조금 다른 게 삼계탕만 팔지 않고 전복을 중심으로 전복 미역국, 전복죽, 전복장 버터 비빔밥, 전복튀김, 전복 군만두, 매생이전 막 이런 것들이 사이드들이 받쳐주니까 구색이 맞아서 꼭 삼계탕만 드시러 오는 게 아니라 다양한 음식들을 드시러 오세요. 사계절 다 손님이 많은 편이고 초복, 중복, 말복 이때는 정신 못 차려요. <laughs> 대박 그냥 초박, 중박, 대박.
그럼 매출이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작년 기준으로 일억 천, 일억, 일억, 일억 구천구백, 일억 이천, 이억, 일억 오천, 칠백, 일억, 일억 천, 일억 삼천.
여기 이렇게 이억한 날이 복날인 거예요?
한 날이 아니라 이제 월로 했을 때 이제 복날이 껴있는 달인 거죠. 반갑습니다. 일곱 분 만석이에요? 여기 어떻게 돼요?
이거는 뭐 만드는 거예요?
아, 저희 전복죽이에요. 전복 내장이 정말 가득 들어갔고 우리 매장의 시그니처 메뉴예요. 이거는 전복장 버터비빔밥이고요. 젊은 분들이 많이 드세요. 점심 메뉴로 많이 나가고 있어요. 네.
메뉴가 전복이 지금 생기고 없는 게 있는 거예요?
전복 삼계탕은 전복이 올라가고요. 매생이 삼계탕은 매생이가 들어가고요. 진삼계탕은 오리지널 저희
이거 일본은 뭐예요?
우리 해외에서 외국인들 많이 오시거든요. 그러면 일본 분들이 오시면 일본 깃발을 꼽아요. 이렇게 해서 일본까지의 거리. 어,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일본 분들이랑 중국 분들 되게 많이 오세요. 특정 나라마다 좀 미국은 미국과의 거리, 중국은 중국과의 거리, 인도네시아는 인도네시아의 거리, 일본 일본과의 거리. 그만큼 이제 우리의 한식을 여러분 드시러 왔는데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전 세계에서 먹으러 오시나 보네요.
예, 다양하게 많이 오세요. 유럽 쪽에서도 오시고 외국인들이 신기할 정도로 많이 찾아오시고, 아, 이 삼계탕이 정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도 충분히 진출할 수 있겠구나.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한식이기도 하고 그래서 자부심 갖고 하는 거죠. 아, 배우 김영웅 선배님이시고요. 최근에 영화 범죄의 도시 포부터 드라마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분이신데, 선배님 인사 한 번만.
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배우 김영웅입니다. 제가 가진 열정을 팔팔 끓이기 위해서 삼계탕계로 입성을 했고요. 열심히 지금 삼계탕을 끓이고 있습니다.
배우 선배로서도 훌륭하시지만 정말 성실하게 누구보다 열심히 사시는 분이시고, 인천 롯데백화점 저희 매장이 있거든요. 대표자로서 운영을 도맡아서 도와주실 예정이에요.
방송 활동하시면서 이렇게 장사하시는 거 힘들지 않으세요?
즐거운 것 같습니다. 이 에너지 자체가 너무 신나고 저한테는 또 다른 에너지의 원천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인천점 사장님이 되실 거잖아요.
네. 네.
혹시 앞으로의 다짐이 좀 있으실까요?
이거는 비밀인데요. 본점보다 더 맛있는 삼계탕을 끓여드릴 테니까 인천 롯데백화점 지하 이 층 푸드코트로 오시면 제가 직접 삼계탕을 끓여드리겠습니다.
혹시 가면은 사인도 해주시나요?
아니, 당연하죠. 사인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뭐예요?
아, 이거 완도 통닭입니다. 어릴 때 우리가 아빠 월급날 사다 주셨던 바로 그 통닭. 예, 입안에서 터지는 육즙의 향연.
아,
예, 바로 그 완도 통닭입니다.
그 근데 여기 삼계탕 집이잖아요.
네. 네.
도 통닭이 왜 있는 거예요?
뭐 삼계탕의 새로운 변신 아닐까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삼계탕 집인데 통닭이 왜 있어요?
네. 아, 저희는 통닭이 맛있는 삼계탕집이에요. 가끔 어떨 때는 이게 삼계탕집인가 통닭집인가 헷갈릴 때가 있어요. 배달도 많이 들어오고, 삼계탕 전문점이지만 통닭도 있고 전복 군만두도 있고 뭐 다양한 요리로 구색이 잘 갖춰져 있다. 저희 전략. 아, 이거는 저희 전복이에요. 수족관에서 전복을 다 이렇게 따서 작업하기 힘드니까 완도에서 직접 저희가 세척해서 비리맛을 잡아서 이렇게 음식에 바로 넣을 수 있게.
두 개나.
매장에서 예전에는 다 세척하고 이렇게 닦고 했다면 지금은 원팩으로 들어와요. 이렇게. 이거를 씻고 뭐 할 필요 없이 이 전복을 이렇게 이렇게 바로 어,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아, 별도의 따로 뭐 할 게 없네요.
그쵸? 수족관도 필요 없어요. 저희는 정말 맛있어요. 저희 깃발이거든요.
네.
진 전복 삼계탕. 그리고 완도 바다까지의 거리가 이렇게 이 전복이 저 완도 바다에 닿았다.
아, 아,
그리고 외국인 손님들이 저희가 많다 보니까 중국 손님들이 오시면은 중국과의 거리, 중국 고객님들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중국 깃발.
삼계탕 만들 때 이 육수로 바로 쓰는 거예요?
아, 네네, 맞습니다. 옛날에는 매장에서 다 직접 해가지고 고생 많이 했는데 지금 공장에 있으니까 많이 편해졌어요.
삼계탕 만드는데 보통 한 얼마나 걸리는 것 같아요?
이거 한 오 분에서 칠 분이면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어, 혹시
송가인이여라. <laughs>
아, 마, 맞죠? 가인 씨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어, 요, 여긴 어떤 일로 오신 거예요?
이제 오빠랑 또, 또 오랜 친분을 가지고 있고, 제가 항상 회식하거나 그럴 때 오빠 가게에서 해요. 집에서도 자주 시켜 먹어요, <laughs> 혼자.
오늘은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어, 저 팬분들이랑 같이 식사 약속 잡아가지고 단체석 또 예약 좀 했어요, 안으로.
아,
어, 너무나 아끼는 동생이고 항상 응원하고 있고 팬들은 소중하니까 예, 좋은 거 드시게 하려고 온 것 같아요.
<laughs>
하여튼 진도의 딸, 완도의 아들.
어,
네. 제목이 성공 스토리라고요?
네.
오빠가 성공해가지고 너무 좋아요. 네. 오빠가 이렇게까지 잘 될 줄 정말 상상도 못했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 너무 성공해가지고 나중에
왜 그러십니까?
물어봤네.
오빠한테 용돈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가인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파이팅!
여기 연예인분들 많이 오세요?
네, 오다 가다 많이 오시고 친한 분들도 많이 있고, 네, 뭐 아무리 친해도 맛있어야 오는 아, 저희 전복 군만두인데요.
이거는 뭐예요? 전복으로 군만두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네, 다 수제 군만두인데 이거 오늘 산만에서 만두점 서비스 드리려고 전복 군만두인데요.
이것은 세계 십일 대 불가사의 전복만두입니다.
드셔보셨어요?
아, 그럼요. 기가 막힙니다. 만두피 속에 쫄깃쫄깃한 전복 슬라이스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 근데 전복 군만두는 태어나서 처음 보거든요.
아, 예. 당연히 처음 보시겠죠. 저희 집에 신기한 게 많습니다. 문어통닭 나오나요?
통닭이 맛있어요? 전복 군만두가 맛있어요?
아, 이것은 어, 닭이 먼저냐 닭알이 먼저냐를 먼저 물어보시는 어떤, 예, 말도 안 되는 질문이었습니다. 이거.
메뉴가 이렇게 많으면은 만들기 힘든 거 아니에요?
그렇진 않아요. 다 경험을 통해서 간소하게 만들어놔서 맛은 살리고 요리는 좀 더 편리하게 할 수 있다. 이게 메뉴가 많다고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적당한 다양성이 있으면서 전문성을 갖고 있어야죠.
그 메뉴가 가격대가 조금 나가는데요. 이렇게 손님들이 많이 오신 이유가 뭐인 것 같아요?
건강식이고 보양식이고 소중한 분들을 많이 모시고 오는 것 같아요. 소중한 분들에게 우리가 아끼지도 않고 좋은 거 드리면 좋잖아요. 한번 드신 분들이 또 모시고 오고 또 모시고 오고 그렇게 낙엽처럼 쌓아가는 것 같아요. 아, 네. 미역 설명드릴게요.
예?
미역.
완도에서 직접 캐신 거예요?
네, 저희 집에 다 농사합니다.
어, 진짜요?
방금 무슨 일이었던 거예요?
아, 저희가 이제 완도보이라는 완도의 이런 양질의 수산식품을 파는 브랜드가 있는데 그 제품들을 여기다 디피를 해놔요. 음식을 드셨을 때 어, 맛있다, 여기 진짜 건강한 음식이다 했을 때 여기서 파는 물건은 좋은 걸 쓰고 있다는 거를 고객님들이 인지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선물 세트도 있잖아요. 근데 이 선물 세트가 상당히 많이 나가요. 부가가치도 만들고 고객님들 만족도도 더 올려드리고. 어, 아침에 백화점에 전복 납품을 했는데 다 떨어져서 추가로 입고를 시켜야 되고 가서 빨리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아까 아침에는 혼자 하셨는데 같이 하니까 좀 낫네요.
네. 그죠? 큰 힘이 되죠. 뭉치면 산다. Let's go.
여기 세 명이서 앉아도 되는 거예요?
네, 여기는
네, 이거 삼인석입니다.
배우 일이랑 장사랑은 차이점이 뭐인 것 같아요?
어, 일맥상통하는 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연기라는 것도 내가 잘하는 것을 뽐내는 게 아니라 시청자를 설득시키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데, 장사나 사업도 내가 잘하는 걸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들을 설득시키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상식적인 행동이나 말이나 이런 것들보다도 나만의 고유의 비상식적이고 동물적인 감각으로, 예, 그 동물적인 감각이 우리 유장영 대표님이 아주 탁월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원래는 연기에 정말 소질이 많으신 분인데, 예, 아, 돈 맛을 봐가지고.
네.
저는 동물적인 감각도 없고 그냥 열심히 일하는 일꾼이에요, 일꾼.
동물적인 감각이요.
네.
연기할 때 애드립 같은 것도 포함인 건가요?
아, 포함인데 애드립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매장에서 손님이 들어올 때 그 손님을 보면서 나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말이 과연 그게 애드립일까? 현장에서 배우들의 애드립도 매일 집에서 그 대본을 들여다보면서 연구하고 연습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툭 튀어나오는 거지 그냥 그 현장에서 튀어나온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배우는 레디 액션의 순간 나도 모르게 뭔가가 정신없이 나오는 게 진정한 연기고, 우리가 고객을 대하는 것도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우리 고객을 봤을 때 나도 모르게 내 몸이 반응해서 하는 게 장사의 애드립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우리가 배우라는 꿈도 꾸고 있고 다양한 각자의 삶에서 직장 생활든 뭐 사업이든 하시는 분들이 다 각자의 꿈이 있잖아요.
네.
요즘 경기도 어렵고 힘들다고 하는데 그냥 이런 좋은 음악으로 따뜻한 가사로 꿈을 잃지 않고 긍정의 힘으로 좀 희망차게 이겨내시길 저는 응원합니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사람들은 왜 다 서 있는 거예요?
아, 지금 저희 전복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안녕하세요. 네, 저 배우 김영웅입니다. 네. 이거는 십사, 십오입니다.
대표님, 여기 사람들 왜 이렇게 많이 서 계시는 거예요?
아, 저희 싱싱한 전복, 좋은 전복 드리, 드리려고 감사하게 고객님들이 이렇게 많이 찾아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십사, 십오.
싱싱한 전복 네, 드릴게요. 자, 저희가 직접 키운 전복이고요.
아, 너무 좋.
제 나이에 맞추시는 분께 전복죽 드리겠습니다. 진전복 삼계탕에서 만든 정말 전복죽이에요. 맛있거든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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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십오요? 네. 집에 가세요! 제일 먼저 말씀하셨어요. 마흔셋입니다.
지금 나이 맞춰서 전복죽 받았잖아요.
음. 네네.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즐겁고 이런 행사 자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껍질. 아, 셀, 셀. 예, 전복 껍질이 날카로우니까 손이 베일 수가 있어서 저희가 고객님들 까드린 거예요. 이 전복이 우리 진전복 삼계탕에서 다 판매되는 전복이고요. 우리 완도 전복 많이 사랑해주세요.
전복 가게 내에서 당당히 금성을 차지한 유장영 명인이 직접 가고 있습니다.
까드린
그리고 여기 키 큰 명인은 해병대 출신의 귀신 잡다가 전복 잡고 있습니다.
명인식
말씀 엄청 잘하시는데요.
예.
뭐 대본이 있는 거예요?
아니요, 대본은 없습니다. 배우는 레디 액션의 순간 진정한 마음으로 나도 모르게 내 몸에서 뭔가 툭 튀어나오는 그게 진정한 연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손님 엄청 많으면 기분이 어때요?
너무 감사하죠. 더 잘해드려야죠. 백말인가요?
오늘 세 번 왔어요.
세 번이요? 다 하신 거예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 매장 가서 또 정성스러운 삼계탕을 끓여봐야죠.
굉장히 성공하셨는데요. 여기까지 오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뭐예요?
늘 힘들죠. <laughs> 늘 힘든데 그 힘든 것을 힘들다고 느끼느냐, 뭐 일이 있어도 감사하다고 느끼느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저는 성장하는 과정이고 성실하게 살다 보면 어느 순간 과정이 곧 결과를 말해줄 거라 생각해요. 요즘 경기도 많이 어렵고 모든 사람들이 힘들어하지만 내가 긍정적인 힘을 가지고 음식을 만들면 그 음식이 긍정의 힘과 함께 고객님들의 울림을 줄 것이다. 경기는 어렵지만 우리 같이 으쌰으쌰해서 좋은 생각으로 또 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다시 배우 활동 하실 생각은 없으세요?
어, 기회가 된다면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 당장은 제가 좀 책임질 일들이 많아서 일단 사업에 전념하고 잠깐 특별 출연이나 촬영 일이 들어오면은 가서 즐겁게 촬영해야죠. 배우 유장의 모습과 진심을 담은 진전복 삼계탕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와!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